안녕하세요, 쿠쿠입니다. 내비게이션을 껐고요. 비가 왔어요. 장마철 또 겨울철 에어컨 관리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에어컨을 켜고 왔어요. 그러면은 이게 보이시려나? 여기에 물기가 맺힌 게 보이시나요? 네, 물기 보이시죠? 이렇게 생기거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에어컨에서 이렇게 물기가 나와요. 이게 결로 때문에 생기는 건데, 이거를 속에서 곰팡이 생길 수 있는 환경을 없애주는 겁니다. 네, 습도가 차 있으면 곰팡이가 피기 쉬워서 도착을 한 뒤에 그냥 끄고 내부 대기순환, 온도는 핫. 이렇게 틀어놓고 말려줘야 돼요. 정도에 따라서 30초에서 3분 정도 해주거든요. 바싹 말라 있습니다. 수증기는 산소랑 수소의 만남인데요. 쉽게 사람들은 따뜻한 공기와 차가운 공기가 만나면 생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앉은 게 결로고요. 이게 왜 문제가 되냐? 공기 중이면 상관이 없는데 차의 공조계 속은 시동이 꺼지면 멈춰 있잖아요. 그럼 습기가 있는 상태로 공기가 막혀요. 순환을 못하게 되니까 속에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곰팡이가 생기게 되고 그 차량에서 악취가 발생되는 겁니다. 에어컨 필터 교체를 계속해도 냄새가 난다면 이 방법을 사용해 보시고, 그래도 냄새가 난다면 에바클리닝을 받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방법으로 냄새가 안 잡힌 적이 없었어요.